안녕하세요. 이서희입니다. 오늘도 짧게 그동안 좀 생각나는 게 있어서 방송을 유튜브 동영상을 찍는데요. 지금 미국은 1월 6일 아침 시간이고 winter break이 끝나서 조금은 좀 지치는데 그래도 동영상을 찍어볼까 해서 좀 summarize를 하고 요약을 해서 좀 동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자폐 아이들한테 운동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조금 연구자이자 교사로서 조금 좀 진솔하게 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찍어볼까 해서 찍어봤습니다. 다 저번 여태까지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다른 장애 학생들도 많이 가르쳤지만 대부분 자폐 학생들을 많이 20년 넘게 가르쳐 왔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전공이 운동 체육을 넘어서 자폐 아이들한테 운동이 왜 필요한지 현장에서 그리고 연구를 통해서 교사의 관점, 연구자의 관점에 대해서 좀 summarize를 했어요. 이거는 좀 부모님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다 해서 좀 찍어보는 동영상입니다. 대부분 부모님들이 운동을 하다가 문제 행동이 심해져서 그만뒀다. 그 다음에 다른 우리 아이들 때문에 다른 아이들이 좀 방해가 되는 것 같아서 그만뒀다. 그 다음에 운동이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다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요. 제가 이런 거는 뭐 부모님들을 상대로 연구를 많이 하면서 배웠는데, 제가 볼 때는 especially 자폐 아이들한테는, 자폐 학생들한테는 운동이 약간 선택이 아니라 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그 부모님들이 대부분 ABA나 스피치 뭐 운동 뭐 다른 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좀 많이 쓰시는데 운동하고 좋아지는 점이 정말 많기 때문에 저는 좀 운동을 좀 하라고 하는데 부모님들이 많이 모르시고 운동에 대해서 그렇게 운동을 많이 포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침이라 조금 말이 버벅대기는 하는데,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면 자폐 아이들한테 운동을 하면은 뭐가 좀 중요한지 그거를 좀 summarize 해봤어요. 첫 번째는 문제 행동과 짜증이 있죠. 그런 게 상당히 줄어드는 거예요. 연구에서도 많이 나타났고 그냥 단순히 운동을 통해서, 근데 제가 연구자로 교사로 얘기를 하는데 좀 mild한 운동보다는 조금 강한 intensive한 운동을 시키면은 제가 교사로서 관찰한 결과 아이들이 꾸준하게 그 intensive한 운동을 좀 참여했을 때 그런 공격성이나 뭐 문제 행동이나 뭐 짜증이나 이런 게 상당히 줄어든 걸 제 직접 경험을 많이 했고요. 연구에 많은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고 운동이 우리 자폐 학생들한테 문제 행동이 줄어든다는 연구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연구자로서도 강조를 하고 또 교사로서도 운동을 통해서 문제 행동이 줄어드는 것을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조금 부모님들한테 이 중요성을 좀 알리고 싶어 가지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많은 부모님들이 두 번째로 넘어가기 전에 문제 행동이 가장 힘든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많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감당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좀 참을성을 가지고 좀 운동을 많이 좀 권고를 하면은, 참여를 시키면은 문제 행동이 줄어드는 게 상당히 하기 때문에 especially 자폐 학생들, 자폐 부모님들이 조금 이 중요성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애들이 우리 일반인도 마찬가지겠지만 장애가 없는 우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호르몬의 영향으로 청소년기나 뭐 even 성인기 부모님들도 다른 문제 행동을 관찰하는 경우가 많은데 운동을 통해서 그 문제 행동이 컨트롤되고 하기 때문에 조금 문제 행동 때문에 걱정이신 부모님들은 운동을 좀 집중적으로 좀 시켰으면 하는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집중을 많이 못하는 게 아시잖아요, 다들. 그래서 운동을 하면은 애들이 많이 calm해져요. 그래서 뭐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조금 저 같은 경우는 좀 mild 걷기 뭐 이런 것보다도 좀 주기적으로 좀 강한 intensive한 exercise를 조금 많이 권하는데 그것을 하면은 애들이 많이 calm해지는 거를 저 역시 많이 경험을 했고 아마 부모님들도 그걸 정기적으로 하면 아이들이 많이 calm해지는 걸 경험을 할 거예요. 예를 들면은 뭐 우리 스태프 애들이 스태프들이 수업 끝나고 뭐 after APE, PE 한 다음에 애들이 문제 행동이 많이 줄어들고 좀 집중력이 향상됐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집중력을 좀 높일 수 있다면은 운동에 조금 시간 투자를 하는 거를 권장합니다. 부모님들이 대부분 연구에서도 연구를 통해서 많이 느꼈고 제가 같이 일을 하면서도 많이 느꼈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많이 오래 안 시키는 것 같아요. 대부분 뭐 태권도라든지 수영 같은 것도 어렸을 때 한 몇 개월 보내고 애가 안 좋아하는 것 같아서 그만뒀다. 그 다음에 문제 행동이 심해져서 그만뒀다. 뭐 그러시는데 조금 patience를 갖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좀 오랫동안 너무 여러 군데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정기적으로 좀 아이들이 좋아하는 운동 프로그램을 찾아서 정기적으로 좀 루틴 있잖아요. 루틴이 있어서 조금 intensive하게 시키시면은 애들이 문제 행동이나 집중력이 상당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연구에서도 나왔고 또 교수자로서도 이런 현상을 많이 봤어요. 애들이 조금 '아, 많이 calm해지는구나.' 이렇기 때문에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진다는 게 포인트고요. 또 세 번째는 아이들이 학교 프로그램을 할 때 우리들이 살아가는 뭐 정기적인 뭐라 그러지? 다른 사람이랑 함께 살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자폐 학생들이 누군가와 socializing 하거나 상호작용하는 문제들이 많이 부족하죠. 많이 떨어지죠. 그게 학생들마다 다 다르겠지만 우리 학교 커리큘럼을 보면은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뭐 수학, 과학, 영어, 그 ABA도 마찬가지고 뭐 스피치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혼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많아요. 혼자 할 수 있는 커리큘럼인데 유일하게 우리 아이들이 다른 학생들과 친구들과 그렇게 상호작용할 수 있는 거는 운동 프로그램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체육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릴 수 있도록 우리 교사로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 또 아이들이 그 안에서 다른 아이들의 좀 좋은 행동을 또 배울 수 있고 그 아이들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부모님들이 뭐 스페셜 올림픽이나 뭐 태권도나 또 어떤 프로그램을 찾았는데 우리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과 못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그만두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코치나 지도자가 자연스럽게 프로그램을 해서 다른 아이들과 어떻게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그 안에서 배우는 과정이 바로 좋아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 기회를 아이들한테 제공하고 또 뺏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교수자로서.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제 체육 수업 시간에 우리 아이들이 다른 학생들과 공을 주고받고 또 다른 아이들과 뭐 같이 줄을 서고 그다음에 뭐 게임을 하고 이런 과정에서 단순히 상호작용을 맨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그거를 또 교육을 통해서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그 다른 아이들하고 우리 아이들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거는 체육 수업밖에 없다. 운동 프로그램밖에 없다. 운동 프로그램에 강하다. 그래서 조금 그 프로그램을 학교 밖에서도 찾고 학교에서도 조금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제 경험상 체육이나 AP, 특수체육에 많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IEP 미팅 들어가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꼭 물어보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상호작용을 그 안에서 얼마만큼 하는지 또 내가 부모라면은 저 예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그것을 좀 높일 수 있는지 또 선생님들한테 consultation도 좀 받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게 저는 지금 미국에 있는데 대부분 어른들이 뭐 hobby라 그러면 취미생활, 저도 운동을 매일 하고 있고 많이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우리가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hobby 그 다음에 즐길 수 있는 거를 찾기가 힘들어요. 일반 성인들도 운동 이외에. 근데 운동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다양성이 있는데 우리들도 많이 운동을 하고 있고 또 사람들이 운동에 또 좋아하는 종류가 다른데 아이들도 제가 볼 때는 사회에 나와서 18살 이후에도 운동할 수 있는 것을 부모님이 좀 그걸 가르친다면 걔네들도 충분히 운동을 가르칠 수 있는 여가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애들이 상당히 힘들어할 거예요. 많이 힘들어하고 또 거부하고 또 힘드니까. 하지만 그것에 조금 그 거부함을 단순히 아, 우리 애가 싫어해서 한다 안 한다 이것보다도 조금 구체적으로 정기적으로 좀 체계적으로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살아갈 힘을 길러주는 것 같아요, 운동이. 저 역시도 운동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있고 단련하고 있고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선생님의 교육자의 입장에서 얘기를 한다면 뭐 좀 성인 18살 이후의 아이들 IEP goal을 짤 때는 그 아이들이 그 골을 연습을 해서 내 수업에서 또 사회에 나가서 그것을 예를 들자면은 짐에 체육관에 갔을 때 그 운동 exercise를 기구를 사용할 수 있는지를 그걸 많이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들이 학교 시스템을 벗어나서 스스로 운동을 좋아하고 그것이 여가 활동이 되는 것을 좀 많이 포커스를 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대부분 성인 아이들이 졸업을 하고 많은 부모님들이 제가 연구를 하면서 배웠는데 아이들이 많이 집에 있고 그다음에 프로그램을 참여하기 찾기 힘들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어릴 때보다도. 근데 아이들이 그 운동의 그 gym, 예를 들면은 그냥 피트니스 gym에서 프로그램이 있거나 그다음에 수영 같은 거를 즐기고 할 줄 안다면은 어느 정도 기술이 있으면은 아이들이 그 혼자 살아갈 여가 활동을 하면서도 좀 혼자 살아갈 힘을 길러주는 거가, 단순히 뭐 집에서 너무 텔레비나 게임만 보는 것보다도 한 그래도 하루에 뭐 4 시부터 6 시까지는 그래도 gym에서 그 운동 프로그램을 끝나고 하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동영상을 좀 부모님을 대상으로 찍어 봤거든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때문에 힘을 드시고 또 문제 행동 때문에 힘들고 또 그래서 많이 저는 같이 일하면서 많이 경험을 했는데 다른 프로그램도 중요하지만 운동이 주는 benefit이 혜택이 너무 많으니까 그것을 한번 고려해 보시고 부모님들도 많이 운동 프로그램을 잘 모르시고 체육을 잘 모르시고 하지만 조금 더 용기를 내셔서 지역 사회나 많은 것 같아요. 한국은 되게 많고 미국은 좀 적극적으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국은 너무 많으니까 또 after school도 많고 또 미국도 좀 프로그램 같은 걸 그 주마나 주보다 city에서도 좀 찾아보고 좀 적극적으로 해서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프로그램이니까 좀 용기를 내셔서 금방금방 포기 안 하시고 좀 아이들에게 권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으로 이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뭐 연구자도 그렇겠지만 저 현장에서 아이들을 보며 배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좀 용기를 내서 아이들한테 좀 운동이나 체육 프로그램을 좀 권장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